오늘의 픽은 대전인데 500만 원으로 입주시까지 가능합니다. 게다가 중도금 무이자에 계약지원금 1,280만 원까지. 쌍용 더 플래티넘 네이처입니다. 예방 방문 고객 한정으로 스타벅스 커피 쿠폰 증정해드리니까요. 지금 화면 번호로 전화주세요. 단지는 대전광역시 대덕구 읍내동 51-9번지 1원에 위치하고요. 지하 3층부터 지상 25층까지 총 745세대 규모입니다. 주력 타입은 59제곱미터, 84제곱미터의 실속형 구성이고요. 거기에 채광과 통풍이 유리한 포베이 판상형 설계는 물론이고 팬트리, 광폭 드레스룸, 다락 테라스형 특화 평면까지 도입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도 정말 풍성한데요. 방과후 교실, sunken마당, 작은 도서관, 독서실, 실내 골프 연습장, GX룸, 피트니스 센터까지 전부 갖췄습니다. 단지 주변으로는 이마트, 하나로마트, 대전병원, 회덕초등학교 등 편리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고요. 계족산 황토길, 한밭 수목원 등 자연환경도 인접해 있어서 쾌적한 일상을 기대하실 수 있겠습니다. 교통 호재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충청권 광역철도 회덕역이 2026년, 트램 2호선 읍내역은 2028년 개통 예정으로 역세권 프리미엄까지 확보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대덕구청 이전, 연축지구 개발, 효자구역 개발, 대전주차장 지하화 등 미래 가치를 끌어올릴 개발 이슈도 풍부한 지역이죠. 여기에 전매는 6개월 후부터 가능하고 입주 시까지는 잔금만 납부하시면 되니까요. 초기 자금 부담 없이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 대전에서 500만 원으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기회, 쌍용 더 플래티넘 네이처. 본 모델하우스는 고객님들의 쾌적한 관람을 위하여 방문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날짜와 시간 예약하시고 방문하시면 스타벅스 커피 쿠폰 제공되니 방문 예약하시고 상품권도 받으시면 좋겠네요. 지금 바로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전화주세요.